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에이다 좀 살펴보실 텐데요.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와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긴긴 시간 바닥을 좀 기어가다가 작년 말에 한번 폭발적으로 쏴줬죠. 그러다 보니 여전히 여기 물려 계신 분들도 상당히 되게 많고요. 박스권에 갇혀 계신 분들도 상당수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 자, 오늘의 이 자리가 변곡점이 되어서 앞으로 쭉쭉 끌어올려 줄 수 있는 대박 일정이 좀 나와져 있는데요. 여러분들 일정이라고 하는 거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 코인 하시면서 느끼시는 건 타이밍을 정말 기가 막히게 맞춰줘야 우리가 좋은 성적 갖고 나갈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충분히 느끼고 계실 겁니다. 참고로 저희가 퍼지 펭귄 일정에 맞춰서 운영해 주신 분들 최대 400% 가지고 나갔었고요. 자, 크로노스도 역시 400% 최대한으로 가지고 나간 경험이 있습니다. 그만큼 일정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 일정에 맞춰서 그 전에 미리미리 최저에서 진입을 해주시고 고점 부근에서 안전하게 나가주시는 전략을 좀 세워주셔야 됩니다. 그러려면 세력들의 앞으로 시나리오와 함께 구체적인 일정을 좀 알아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에이다의 재단발 스케줄표를 다 정리를 해놨고요. 자, 자료 받아보시게 되면 대응집 안에는 lockup 해제와 함께 토큰 소각 일정이 나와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 보내드리게 되면 여러분들이 타점 잡기 어려우시기 때문에 실전 대응 타점 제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대응지 받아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이 5페이지가 바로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어디서 진입을 해주셔야 안전하게 최저에서 진입하시고 어디서 나가셔야 안전하게 성적만 갖고 나가실 수 있을지 타점을 보시기 쉽게 정리를 해둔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런 타점은 제가 임의로 잡는 건 아니고요. 에이다 지금 제 내부에서 발표한 lockup 해제 문서를 기반으로 해서 언제 얼마큼의 물량을 해제할 건데 그래서 세력 시나리오는 어떻게 되며 그동안 재단이 어떻게 운영을 했으며 이 모든 걸 총 정리를 해서 잡아둔 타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자료와 함께 제가 타점 구체적으로 좀 잡아드릴 거고요. 그 전에 먼저 여러분들 어디로 이 대응지 받아보실 수 있을지 자, 이쪽으로 숫자 1번 에이다라고 연락을 주셔야 제가 여러분들께 답장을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대응지 받아보시고요. 여러분들 제가 짚어드린 이 가격 꼭 지켜주신다고 오늘 저 약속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원리를 좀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릴게요. lockup 해제라고 하는 거 이렇게 4단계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는데 첫 번째로 lockup은 이렇게 자물쇠 모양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재단들이 임의로 이렇게 좀 물량을 아무데나 풀지 못하도록 잠궈두는 걸 말하고요. 잠궈뒀으면 반대로 풀어야 되는 시점이 있겠죠. 그게 바로 lockup 해제 일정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lockup 해제 2주에서 많게는 3주 전부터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시동을 걸기 시작하는데 그때 가격 급등이 나옵니다. 인위적으로 차트를 좀 끌어올리는데 저희는 아직 이 2단계 직전에 와 있기 때문에 오늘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죠. 이후에는 어떻게 되냐면 점차적으로 상승하는 이 모양새를 보고 일반 투자자들이 뛰어들도록 세력들이 만듭니다. 그때 3단계 바로 시세 상승과 함께 고점이 형성이 되고요. 고점에 올라간 자기네들은 여기서 차익 실현하고 다 던지고 나옵니다. 그게 바로 4단계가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상승할 때는 이렇게 계단식으로 띡띡띡띡 올라가지는데 하락은 밑도 끝도 없이 곧장 떨어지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짚어드리는 이 안전한 타점을 꼭 지켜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앞으로 에이다도 그런 식으로 운영이 될 거예요. 여기서 계단식으로 점점점 올라갈 거고요. 그러니까 여기 그 직전에 미리 좀 여러분들 진입해 주셔야 되겠죠. 이후에 고점 형성한 후에는 급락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이 구간 여러분들 반드시 지켜주셔야 됩니다. 누군가는 여기 남아서 세력한테 이용당해 주셔야 되겠지만 저희는 여기서 안전하게 나갈 거기 때문에 저와 함께 이번 일정에 맞춰서 움직여 주실 분들만 오늘 바로 영상 상단에 있는 개인 연락처 오픈해둔 곳으로 연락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편하게 저에게 컨택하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만 클릭을 해주시면요. 모바일용 간편 문자 링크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거 클릭해 주시면 바로 문자 링크로 넘어가니까요. 여러분들 이 방법 이용해서 편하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도 역시나 더보기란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역시나 클릭해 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첫 번째가 바로 무료방 입장 신청입니다. 이 부분 클릭해 주신 뒤에 초대할 수 있도록 여러분 연락처 적어주시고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 간편하게 신청 완료되신 겁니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여러 뉴스를 일일이 다 찾아보시지 않도록 한 번에 보실 수 있게 쉽게 정리해 두었으니까요. 이곳에서 알짜배기 소식만 가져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실 겁니다. 더불어 제가 포지션별 전략 대응부터 진입 프라이스까지 디테일하게 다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변동성 흐름에 있어서 꼭 살펴보셔야 될 거 있죠. 이런 주요 지표 일정까지, 발표 일정까지 제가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흐름 빠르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제가 하루에도 몇 번씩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면서 어떤 식으로 시장을 바라보시고 지금 적극적으로 임해 주셔야 되는지도 파악 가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되게 편안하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 대화 이루어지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좋은 기분으로 함께해 주신다면 조만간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성적 나타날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혼자서 고생해 주셨다면 이제부터 저와 함께 지름길 걸어가시면 되니까요. 오늘부터 이곳으로 들어오셔서 좋은 소식과 함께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시는 기회 꼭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코인을 오래 해보니까 세력들이 절대로 저희를 기다려주질 않아요. 그들이 자기 시간표대로만 좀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시간표 안으로 들어오시지 않으면은 이번에 기회도 그냥 남들이 돈 버는 장면만 보시고 그냥 끝내버릴 거예요. 하지만 지금 빨리 아는 쪽에 쓰신다면 다음 차례는 바로 여러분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제가 이걸 굉장히 뼈저리게 좀 배웠어요. 처음에 남들처럼 저도 똑같이 뉴스 터지고 뭐 커뮤니티에서 떠들썩해지고 가격 이미 치고 난 뒤에 그때 좀 따라 들어갔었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굉장히 뻔했는데 잠깐 오르는 듯 하다가 바로 흔들림이 왔고 성과는 당연히 좀 출렁거렸죠. 그때 제가 깨달았어요. 이 시장은 빨리 아는 사람이 성과를 가져오고요. 늦게 아는 사람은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걸 좀 알게 됐죠.
세력들이 우연히 움직이지 않아요. 그들은. 이 모든 게 다 설계가 되어 있어요. 일정이 있으면 일정에 맞춰서 움직이고 재료가 있으면 또 재료에 맞춰서 그거를 이제 미리 준비를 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락업 해제가 다가오면 몇 주 전부터 거래량이 붙기 시작해요. 그때 되면. 뭐 또 이제 인수합병 같은 대형 재료가 예정이 되어 있으면 발표 전부터 바닥 찍고 반등을 시작을 하죠. 이거 여러분들 절대로 우연이 아니고요. 이건 전부 다 계획입니다. 문제는 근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이거를 되게 뒤늦게 아신다라는 거예요. 기사로 접하고 뭐 커뮤니티에서 소문이 퍼질 때쯤이면 가격은 이미 뭐 20에서 30% 그 이상도 올라가 있죠. 자, 그때 들어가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세력들은 이미 웃으면서 물량 넘기고 있고요. 늦게 들어온 사람들은 그 흔들림 속에서 불안하게 대응을 할 수밖에 없어요. 늦게 들어온 투자자들에게 부담을 다 전가를 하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 실제로 본 장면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올해 초에 있었던 종목인데 락업 해제 앞두고 이게 무려 3주 전부터 거래량이 평소 대비해서 5배가 늘어났어요. 해제 전날까지는 68% 뭐 이상 상승 흐름을 만들어냈고, 근데 이거 일찍 포착한 분들 굉장히 차분하게 대응을 했고요. 기사 뜨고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은 결과가 되게 달랐어요. 그러니까 같은 종목, 같은 이벤트였지만 빨리 아느냐, 늦게 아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완전히 갈라진 거죠. 게다가 또 인수합병도 저희 좀 많이 있었죠. 자, 인수합병 발표를 앞둔 종목의 하나 예시도 말씀을 드리자면 공식 발표 이틀 전에 차트는 이미 반등세 치고 올라갔어요. 세력들이 발표 전에 움직이고 있었던 거죠. 발표 당일에 하루만 해도 자, 이만큼 이상 올라갔어요. 치고 올라갔어요. 발표 전에 알았던 사람, 발표 기사 보고 알았던 사람, 결과 당연히 같을 수 없죠. 절대 이건 같을 수가 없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들 이 시장은 기술 싸움이 아닌 거예요. 타이밍 싸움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타이밍은 언제 아느냐에서 갈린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빨리 아는 사람은 세력이랑 같은 방향에 설 수 있고요. 늦게 아는 사람은 세력의 먹잇감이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차이를 실제로 제 성과로 너무나 많이 확인을 했어요. 늦게 알았을 때는 출렁였고 빨리 알았을 때는 되게 안정적인 흐름으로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매일같이 세력의 움직임을 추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일정이나 뭐 거래량, 내부자 흔적, 심리까지 시장 상황 이 모든 것 싹 다 종합해서 지금은 어떤 준비가 진행이 되는지부터 좀 우선적으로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그걸 여러분들에게 소통방과 문자로 정리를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소통방 입장은 더보기란에 링크 만들어 두었고요. 문자 연락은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뉴스를 보고 알면 이미 늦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뒤늦은 정보는 어떻게 보면 독이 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빨리 아시는 순간에 같은 종목이라도 여러분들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맞이하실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흔들림 없이 웃을 거고요. 어떤 사람들은 불안에 떨면서 결과를 지켜보겠죠.
이 시장이 생각보다 굉장히 냉정해요. 빨리 아는 사람과 늦게 아는 사람, 그 차이가 여러분의 성과도 갈라놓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선택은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번에 있을 기회 여러분들 저와 함께 잘 준비를 해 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 드릴 드림코인이었습니다.